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원진살과 귀문살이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원진과 귀문에 대하여 21강에서 다룬 내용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원진살과 귀문살을 신살이라 하여 가볍게 보거나 무시해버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사주를 감명하다 보면 무시할 수 없는 어떤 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특히나 물질 문명이 지나치게 발달하고 있는 현대에 와서는 형충 못지않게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원진살부터 보겠습니다. 원진이란 원망하고 성낸다는 의미입니다. 화합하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고독하거나 이별을 암시합니다. 원진은 어떤 원리로 성립되었을까요? 속 시원한 해답을 찾지 못하고 고민하다가 합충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자축합과 오미합이 있습니다. 지지를 하나씩 바꾸면 자미원진, 축오원진이 됩니다. 인해합과 진유합이 있습니다. 지지를 하나씩 바꾸면 인유원진, 진해원진이 됩니다. 묘술합과 사신합이 있습니다. 지지를 하나씩 바꾸면 묘신원진과 사술원진이 됩니다. 귀문은 신경쇠약과 정신적인 문제를 야기하는 별로 봅니다. 그러나 신강하고 운이 좋을 때에는 남들이 하지 못하는 아이디어나 행동으로 크게 성공하기도 합니다. 에디슨이나 아인슈타인이 귀문성이 있었다는 걸로 유명합니다. 귀문은 원진살과 동일합니다. 그러나 자미원진과 인유원진만 자유귀문과 인미귀문으로 바뀝니다. 귀문은 현대인의 사주통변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반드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유귀, 축오귀, 인미귀, 묘신귀, 진해귀, 사술귀입니다.
원진살부터 보겠습니다. 원진이란 원망하고 성낸다는 의미입니다. 원진살의 작용은 불화, 증오, 이별, 고독, 억울함을 상징합니다. 자미원진, 축오원진, 인유원진, 묘신원진, 진해원진, 사술원진이 있습니다. 원진은 남다른 정신세계로 대인관계에 문제가 옵니다. 남다른 재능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원진은 좋고 나쁨이 매우 극단적입니다. 잘되면 천재라는 소리를 듣게 되지만 운이 좋지 않거나 시대를 잘못하고 나면 정신병이라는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원진은 암장관끼리 묶여서 활동 정지를 암시합니다. 우물안 개구리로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삽니다. 일과 시가 원진이면 자녀로 인한 근심이 많고 말년 고독을 암시합니다. 부부간 변태성욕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일과 월이 원진이면 부모 형제를 원망해보고 부부의 애정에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연과 월이 원진이면 부모와 조상 간에 불화하고 부모 간에도 애정풍파가 따릅니다. 식상이 원진이면 나도 모르게 독설과 욕설이 나오고 독종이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사주에 원진이 있는 사람을 대할 때에는 항상 칭찬을 해주고 말을 잘 들어줘야 합니다. 귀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귀문은 지나치게 영리하고 엉뚱한 데가 있으며 신경이 예민하여 까다롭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신경쇠약, 정신 이상을 암시합니다. 집착하고 반복하고 혼자 착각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한 가지 일에 미쳐본다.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기발한 아이디어로 인류 문명을 이끌어 나가는 천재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운이 좋지 못하거나 시대를 잘못하고 나면 편집증 성향을 보이거나 대화가 전혀 통하지 않아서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귀문살이 있는 사람은 엉뚱하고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대할 때에는 말을 잘 들어주고 칭찬해주고 공감해주어야 합니다.
귀문에는 자유귀, 축오귀, 인미귀, 묘신귀, 진해귀, 사술귀가 있습니다. 자유귀는 변덕이 심하고 지나치게 깔끔해서 결벽증이 의심됩니다. 선녀신, 동자신이라고도 합니다. 축오귀는 자살 충동이 있고 조용하다가도 갑자기 폭력적인 기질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객사하거나 흉사한 귀신이 있다고도 합니다. 인미귀는 점잖은 척하면서 먼 산을 멍하게 응시합니다. 우유부단하여 결정장애가 있으며 이중적 잣대를 들이댑니다. 묘신귀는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사는 사람으로 나는 항상 옳다는 주의입니다. 까다롭고 성깔이 있어서 건드리면 안 됩니다. 장군 귀신이라고도 합니다. 진해귀는 한 가지 일에 집착하고 우울증이 심하여 대인기피증으로 나타납니다. 애 낳다가 잘못 죽은 귀신이라고도 합니다. 사술귀는 능구렁이 술사입니다. 고집이 강하고 변덕도 요리조리 그러다가 갑자기 돌변하기도 합니다. 일과 시가 귀문이면 변태성이거나 불감증인 사람과 인연이 있고 자식으로 인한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배우자성이 귀문이면 이성으로 인해 미쳐본다 하였습니다. 남들이 이해 못하는 사랑에 빠져봅니다. 유부남을 사랑하는 처녀, 아이 셋 딸린 유부녀를 사랑하는 총각, 20살 이상 차이나는 결혼, 유부남과 유부녀와의 사랑, 스님이나 수녀, 신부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동성동본 간의 연애. 이것은 모두가 미친 귀문의 장난일지도 모릅니다. 인수가 귀문이면 역학 공부를 하여보고, 식상이 귀문이면 아이들 심리파악의 명수입니다. 아동 심리학을 전공하면 좋습니다. 여자 사주에 관살이 많은데 관살이 귀문에 해당하면 의처증이 심한 남편을 만나게 됩니다. 일지가 귀문이 되는 해에는 남편이 갑자기 미워지고 싫어지고 바꿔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주에 귀문만 있으면 누구나 언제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일간이 강한 경우에는 본인에게 미치는 영향은 적습니다. 대신 사주 내에서 약한 육친에게 귀문 현상이 나타납니다. 신약한 사주에 조후가 깨지면서 인수마저 없으면 귀문 현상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때에는 우울증이나 자살 충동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대운에서 목에 해당하는 귀문이 축맞을 때 강하게 발동합니다. 귀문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목화일주가 귀문이 있으면서 신약한 경우에도 조심해서 관찰해야 합니다. 오늘의 핵심 정리입니다. 오늘은 원진과 귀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자유, 귀문, 자미, 원진, 축오, 원진 귀문, 인미, 귀문, 인유, 원진, 묘신, 원진 귀문, 진해, 원진 귀문, 사술, 원진 귀문. 귀문은 신강하거나 용신에 해당하고 운이 좋을 때에는 천재적인 아이디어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인슈타인과 에디슨, 그리고 고흐와 피카소가 귀문이 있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신약하거나 조후가 깨지고 운이 좋지 않을 때에는 정신적인 문제로 고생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귀문이 있으면서 운이 좋지 않은 사람을 대할 때에는 반드시 칭찬해주고 얘기를 잘 들어줘야 합니다. 오늘은 원진과 귀문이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간과 지지와의 관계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